안녕하세요. JC입니다. 6월 주식투자 결산입니다. 한 달 동안 주식 거래는 거의 없었습니다. 지난달에 한국 주식 3분의 1가량을 정리했고 주로 배당주 위주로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달러로 받은 배당금으로 알트리아를 조금 추가 매수했습니다. 당분간 포트폴리오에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6월 한 달 동안 코스피는 6.1% 상승했고 코스닥은 0.1% 상승했습니다. 배당금을 포함한 S&P500 TR 지수는 3.6% 상승했습니다. 저의 전체 계좌는 미국 주식 상승에 힘입어서 5.2% 상승하며 시장 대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평가액 기준으로는 7,552만원의 평가이익이 있었습니다. 한 달의 연봉만큼의 이익이 발생하는 게 빈번해지고 있는 게 신기합니다. 일반 직장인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주식 투자 덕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2016년을 100으로 기준 삼은 누적 수익률 지표는 345를 기록했습니다. 처음 1억 원을 투자했다면 현재 3억 4,500만 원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연평균 수익률로 따지면 15.7%이고요. 같은 기간 동안 S&P500 TR 지수는 14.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래주머니 같았던 한국 주식을 좀 덜어낸 덕분인지 6달 연속으로 S&P500 지수보다 높은 월 수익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의 주식 투자 희망 수익률이 15%인데요. 7위 법칙에 의하면 연 15% 수익률이면 추가 투입금 없이도 4.8년마다 계좌가 2배로 불어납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어질지 기대됩니다. 올해 절반이 지난 상반기 전체 계좌 수익률은 34.5%를 기록 중입니다. 시장보다 2배 이상으로 월등히 앞서고 있고요. 역시나 미국 주식, 그 중에서도 엔비디아가 큰 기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간혹 저의 주식 성과가 엔비디아 하나 잘 얻어 걸려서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말이 맞습니다. 올해도 엔비디아가 수익률의 절반 이상을 하드 캐리 해주고 있네요. 전체 계좌 잔고는 평가이익 덕분에 처음으로 15억 원이 넘는 잔고를 기록했습니다. 수익금 비율도 55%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2024년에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모르겠으나 미국 주식시장은 강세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그니피센트 세븐을 비롯해 몇몇 종목의 쏠림 현상이 있기는 하지만 미국 주식 투자자 대부분이 그런 종목이나 지수 ETF를 매수하기 때문에 수혜를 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적지 않은 투자자들이 주식시장 폭락을 미리 두려워하며 시장에서 벗어나는 경우를 종종 보는데요. 2024년 시작할 때만 해도 그럴듯한 악재들이 수도 없이 있었죠. 금리 오르고 내리는 건 단골 소재였고 전 세계에 걸쳐서 갖가지 전쟁과 재난이 이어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상승하는 것을 보면 다시 한번 시장의 고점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걸 배웁니다. 또한 폭락장이 분명히 온다고 할지라도 폭락하기 전까지 얼마나 가파르게 오를지도 모르고요.
아무리 폭락장을 잘 예측한다 한들 그 전까지 수익을 놓친다면 멋있게 예언하고도 실속 없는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즉, 시장에서 벗어나 있는 것 자체가 기회비용임을 알아야겠습니다. 타이밍 잡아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타이밍 잡는 것도 어렵겠고요. 사람들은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어느 시기에 사고 팔아야 할지를 예측하는데 엄청난 정신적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그것은 전혀 가치가 없는 일입니다. 피터 린치. 제가 약 9년 정도 주식 투자를 해오면서 3번 정도의 큰 하락장을 경험했는데요. 매번 느끼는 것은 하락장에 주식시장을 벗어나서 손실을 줄이는 것보다 상승에 올라타지 못하면서 얻지 못하는 이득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명심하고 하락장에서도 불안해하지 않을 우량주를 단단히 붙들고 주식시장에서 버티시길 바랍니다. 항상 지켜봐 주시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더 각별하게 함께해 주시는 멤버님들께 감사합니다. 쉽지 않은 주식 투자 여정에서 조금이나마 도움되도록 저의 경험을 기록하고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